虽然你我面前隔着这片遥远，大雨是唯一能分合天与海的线。把想念路相连，都穿进雨。
Bringing Korea to you, TBS.
멤버들 라디?
러디, 러디.
러디 러디.
러디. 오케이.
저는 러디예요, 형.
라디구나. 오케이. 멤버들 라디의 첫 인상이 궁금해요.
<laughs> 첫인상.
인상이 궁금해요. 네.
첫인상.
첫인상. 오케이. 아, 킥백 활동 너무 잘 하고 있고 항상 행복하길.
아, 첫인상.
첫인상.
陈乐的哎，哇，
첫인상 궁금하구나.
아,
그럼
我有一个，我有一个，落地，
라디요, 라디.
러디,
아,
러디
러디.
落地，
러디 러디
러디.
落地，
러디, 러디,
오케이.
러디 러디
첫인상.
러디.
러디.
오케이, 오케이.
我有跟你说过我对你的初
러디. 나 천러 첫인상은 사진이었어.
아, 사진이었어.
아, 진짜로?
그러니까 나 그 연습실 기억 안 나. 첫인상은 그 천러 보는 거.
어.
근데 그 뭐 인터넷에서 그 천러 그 애기 사진 이렇게 뭐지? 소파 앉아서 다리 꽂히고 다음에 손 이렇게 놔두는 거. 그 사진 보고 되게 오,
아. Jesus Christ.
딱 봐도 부자.
진짜.
이 아이 나랑 좀 뭔가 좀 끼가 있구나 그런 생각했었지.
좀 맞겠다. <laughs> 좀 맞겠.
천러 진짜 과거 사진 진짜 장난 아니었어.
맞아 맞아.
와, 진짜 과거 사진 엄청 많아.
좀 뭔가
러디 안녕하세요. 천러도 웨이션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예형 누나예요. 이렇게 WayV 단체로 보이는 라디오에 출연하게 처음이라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즐거워요. 이번에 컴백하면서 5명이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멀리서 듣고 있을 윙윙 루카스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 듣고 싶어요.
오.
웨이션도 자주 악동서울에서 보고 싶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하트.
네.
러디.
아, 근데 우리 맨날 영상 맨날 통화했는데.
와. 맨날 통화했어요.
네, 어제도 했어.
그럼
어제 통화했는데.
아니, 방금도 했어. 방금도 했어.
방금도 했는데. ten.
你们定随便。 <laughs>
어, 윈윈 형이랑 루카스 형한테 보여준.
야, 윙윙이랑 루카스한테 영상 편지.
저 이런 영상 편집 잘 못하는데.
그냥 한번
오케이,
괜찮아요.
해봐요.
그냥 해요.
형대로 한번 해봐요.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번에 우리 5명 첫날부터 활동 시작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맨날 애들이랑 같이 통화하지만 같이 활동하면 좀 뭔가 빈 자리가 느낀 것 같아서 그거 되게
뭔가
보고 싶겠다.
뭔가 대기실 있을 때는 뭔가 뭔가 없어진 느낌?
아, 맞아, 맞아. 보고
맞아, 맞아.
그래서 빨리 캄캄.
싶겠다. 빨리 들어와요.
그러면 윈도 형한테 와야지.
<laughs>
이제 <laughs> 너무 지금 재미없어.
어허?
맞아.
같이 놀아주는 동생
但是
맞아.
필요해요.
형 느낌 뭔지 알아. 왜냐면 우리 드림도 항상 7명인데 항상 5인으로 할 때가 많잖아요.
아, 그거 있어.
그래서 진짜 이해찬이랑 이마크 너무 보고 싶을 때가 많아요.
음. 맞아, 맞아.
우리 아들 너무 보고 싶어.
어.
그러니까 있을 때 몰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몰라.
있을 때도 몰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없을 때는 되게 뭔가 가끔 되게
뭔가, 좀 뭔지 알죠?
맞아, 맞아.
누가 없었지? 그런 뭔가 아
맞아요, 맞아요.
특히 무대 할 때도 너무 좀 없어 보여.
맞아, 무대할 때 제일 그거 있어.
좀,
그러니까 무대 할 때 우리 7명 연습하잖아. 근데 5명 하면 자리가 헷갈려. 되게
아, 맞아.
어우.
그 간격 좀 많이 헷갈린 것 같아.
哦，맞아요。
对对对对。
哦
진짜 그건 많이 느끼고 있어.
没错。
근데 소희 나도 아직 긴장해.
아,
아, 진짜?
그러니까 긴장한 이유가 들어봐.
진짜로 형? 형이 긴장해?
그 긴장한 이유가 무대 긴장 아니야. 솔직히 킥백 컨셉가 너무 많아. 한 곡 안에.
맞아.
그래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그거 긴장이야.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너무 답이 없는 거야.
아. 와우.
그러니까 정답이 없으니까 더 다른 컨셉보다는 좀 더 많은 컨셉 있는 거라서 그 긴장하는 것 같아.
没错没错。
이번 무대 어떤 컨셉 할까 그런 느낌.
哦，맞아요。然后就是哦对，还有 Ten 是如何能做到又讲泰语又讲英语，还能把韩语讲得这么好呢？甚至还能给不会中文的朋友。